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도영입니다. 여러분, 닭이 가진 다섯 가지 덕 계유오덕을 아시나요? 닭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교훈을 줍니다. 닭의 머리의 볏은 문으로 예의와 격식을 의미하고, 날카로운 발톱은 무로 용맹함과 강인함을 상징합니다. 위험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용기, 용도 있습니다. 먹이를 발견하면 친구들을 불러 함께 나누는 인, 즉 어진 마음도 닭이 가진 덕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닭은 매일 정해진 시간에 울어 때를 알려주는 신, 신의를 지킴으로 우리 삶의 귀감이 됩니다. 닭이 가진 다섯 가지 덕목, 문, 무, 용, 인, 신은 단순한 동물의 특징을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교훈을 줍니다. 닭처럼 예의와 용기, 어진 마음과 신뢰를 지닌다면 우리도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닭의 더 다섯 가지 덕목을 배운 것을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삶의 지혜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